네, 안녕하세요. 흥이 나는 농촌 이야기 흥나TV 주인장입니다. 지금 고추 비료물을 주고 있어요. 네, 지금 다들 고추 이제 추비할 시기가 다가왔는데 저는 이렇게 관주 설비를 통해서 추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비료물을 지금 처음 주는 건데요. 4월 8일날 정식해서 오늘이 5월 10일이니까 32일 만에 지금 첫 추비를 하고 있습니다. 고추밭 상태는 지금 다 걷어서 지금 오늘 바람이 많이 부르는데 지금 이렇게 고추가 성장하고 있고요. 네, 지금 비료물을 주고 있는데 저의 방법으로는 저는 1500평 기준으로 해서 파트를 4군데로 나눴어요. 300평, 300평, 350평, 500평 그렇게 해서 총 4번에 걸쳐서 비료물을 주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300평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300평에 물 200 정도를 타서 지금 이거는 13mm 농약 호스인데요. 이거 13mm, 13mm 농약 호스를 이렇게 펌프 인렛 쪽으로 해가지고 새들에다가 이렇게 해서 밸브 달아서 이제 비료물 통해서 비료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잠깐 빼보자면 이렇게 거름망을 달아서 촘촘한 거름망이에요. 엄청 촘촘한 거름망인데 이렇게 거름망을 통해서 비료가 들어가지 않고 이제 찌꺼기가 들어가지 않게 해놨고요. 예. 지금 비료물은 300평 기준으로 물은 200리터 타서 200리터 타가지고 15-15-15인데 이거를 저는 4kg 정도 넣고요. 그리고 황산 마그네슘 2.5kg, 그리고 이거는 인산칼륨인데 이거는 1.1리터 넣네요. 1리터. 그냥 1리터만 넣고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다 이제 15, 15, 15랑 황산 마그네슘은 이 통에다 넣고 저울을 해서 저울로 달 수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1리터가 이제 비중이 다 다르니까 여기 보면 density가 있잖아요. 1리터에 1.3kg, 이게 비중이 다 달라서 물은 보통 1리터에 1kg인데 얘는 1.3이잖아요. 그래서 이 통에다가 마찬가지로 1.3kg를 달아서 1리터를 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물 200리터에 이제 300평 기준 200리터에 질소 인산 칼륨 NPK 4kg, 그리고 황산 마그네슘 2.5kg, 그리고 인산 칼륨 1리터를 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통에 넣고 잘 저어주면은 약 한 3분에서 5분 정도 저어주면은 이게 지금 희석이 잘 됩니다. 비료물 주는 대로 틈틈이 계속 저어주면은 되고요. 지금 보면 찌꺼기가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찌꺼기가 올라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잘 용해된 것 같아요. 네, 어제 핸드폰 배터리가 다 돼서 지금 오늘 아침에 다시 나왔는데요. 어제 마저 비료물 다 관주하고요. 지금 찌꺼기는 이렇게 남았습니다. 예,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거의 없어요. 이 정도는 50g도 채 되지 않겠네요. 그렇게 해서 이제 비료물을 어제 다 관주했고요. 제가 물 주는 시간은 보통 처음에 생물 그냥 물을 5분 정도 밀어 넣어줍니다. 4분에서 5분 정도 밀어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5분 정도 밀어 넣어준 다음에 비료물을 완전히 개방해서 이걸 완전히 개방하고, 그리고 이거를 압을 받으라고 다 연 상태에서 살짝만 잠가줍니다. 살짝만. 그러면은 살짝만 잠가주면은 이게 어차피 13mm이기 때문에 13mm에서 압을 받아 이제 이쪽 들어가는 인내 쪽 압력을 통해서 이게 잘 빨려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200리터 기준으로는 대략 비료물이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20분 정도 들어가는 것 같네요. 20분 정도 들어가서 다 들어가고 나면은 다시 저는 또 그냥 물을 또 5분가량 또 밀어줍니다. 그 안에 이제 라인 안에 있는 비료물을 충분히 다 들어갈 수 있도록 해서 5분 정도 밀어 넣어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어제 1차 추비를 했는데 보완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일단은 그렇게 되면은 30분간 물을 주게 되는데, 30분 물을 주게 되면은 저는 점적 라인이 두 개라서 30분 두 라인이 이제 점적 간격이 10cm예요. 그렇게 되면은 한 포기당 35cm 간격이니까 3.5개가 되잖아요. 라인이 3.5개, 양쪽 7개 구멍이 나오는데, 7개 구멍에서 30분, 1시간에 1리터를 준다고, 1리터가 나간다고 생각하면은 1리터 조금 못 나가긴 할 건데 <clears throat> 압조절을 통해서 그래도 1리터 나간다고 생각하면은 3.5, 7개니까 3.5리터, 대략 한 포기에 3리터 정도의 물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이거를 조금 물을 마찬가지로 3분에서 5, 아니 4분에서 5분 그대로 주고 이 비료물을 조금 더 짧게 주려고 합니다. 지금 13mm 호스인데 20mm 호스로 바꿔서 연결하게 되면은 시간이 아마 두 배 정도 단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10분 주겠죠? 2배 이상이 될 것 같은데, 원래 이제 직경을 보면은 13mm 같은 경우는 6.5, 6.5, 3.14 하면은 한 130 몇인가? 그 정도 나오고, 130 몇인데 이제 20mm 같은 경우는 10 곱하기 10 곱하기 3.14 하면은 100에 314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관 직경만 해도 2배가 조금 넘기 때문에 시간은 상당히 많이 단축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같은 시기에는 물을 좀 저는 경사진 밭에다가 이제 물 빠짐이 좋아서 큰 무리는 없는데, 장마 기간에 있잖아요. 장마 기간에는 안 그래도 과습한데 물을 그 정도로 많이 주게 되면은 고추가 좀 과습 피해를 받지 않을까 싶어서 좀 짧게 비료물을 좀 최대한 짧게 줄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하려고 하다 보니까 20mm 호스로 해서 비료물 주는 시간을 10분 정도로 단축하게 되면은 이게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이제 라인 이제 장마 기간에는 그냥 물을 한 2, 3분만 주고 바로 비료물을 틀어야겠죠. 안 그래도 과습하니까. 그렇게 되면은 한 13, 4분, 15분, 많게 잡아 15분 안에 비료물을 다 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7개 구멍이니까 마찬가지로 한 아까 30분 줬을 때 3리터 가량이니까 15분 주면은 한 1.5리터 정도 되겠네요. 너무 과습하지 않고 비료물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천천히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저의 이제 1차 추비 영상이었고요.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제 뭐 제가 좀 부족해서 더 알려드릴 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가르침을 내려주실 사항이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